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판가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지표가 뭐냐면, 자, BIS 각국 중앙은행의 인플레이션 조기 억제 위해서 추가 금리 인상을 촉구한다. 지금 국제결제은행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야, 너네 각국 중앙은행들 금리 인상 요거 해야 되지 않겠냐. 빨리 금리 인상 해라. 라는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구스틴 카르스텐스라고 얘는 그 국제결제은행 총재인데, 각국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올리더라도 고물가 현상이 장기화될 것이라고 전망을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자, 근데 참 아이러니한 게 지금 각종 지표들은 경기 침체를 가리키고 있어. 근데 미국 증시 상반기 1분기, 2분기 봤을 때는 경기 침체가 아예 없어. 노랜딩이야. 소비 괜찮지, 고용시장 괜찮지, 주가 상승하지. 어디에 방향성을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 주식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시장이 왜 이렇게까지 돌아가고 있는지 합리적인 의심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2020년도 코로나 딱 터지고 나서 미국이 천문학적인 달러를 찍어냅니다. 전 세계 2차 대전보다 더 많은 달러를 찍어내서 어디에다 뿌렸죠? 어디에다가? 기업과 가계에 돈을 뿌립니다. 자, 기업들한테 저금리로 돈을 미친 듯이 조달합니다. 거의 제로금리로 기업들이 돈을 빌리니까 무슨 스타트업, 무슨 코인 창업 뒤집어집니다. 그냥 자금이 빵빵해요. 그냥 웬만하면은 코인 관련해서 블록체인 기업 진짜 웬만하면 그냥 유니콘. 물론 쉽지는 않았지만 진짜 그냥 별로 안 될 것 같은데 하는 기업도 유니콘 많이 나왔죠, 그때 당시에. 그리고 그거 아니어도 막 뭐 몇백만 달러, 몇천만 달러 투자받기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가계는 내가 일을 안 해도 그냥 뭐 휴직수당, 뭐 육아휴직수당 한 달에 그 정부에서 뭐 거의 한 200에서 300 정도는 그냥 꼬박꼬박 넣어줘. 내가 자영업자야. 자영업자인데 전년 대비 동계에서 내가 매출이 많이 안 나왔어. 매출 뭐 70%, 80% 보장해줘. 정부가 미친 듯이 돈을 뿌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업과 가계는 어떻게 됐죠? 여윳돈이 미친 듯이 늘어났어. 그러면서 자산 증가 효과가 발생했죠. 자산 증가 효과가 발생했다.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지표가 뭐냐면 건설과 자동차예요. 자, 건설업. 우리가 유동성이 막 많아. 그러면 아파트나 부동산이나 시장 분위기 좋죠. 건설업이 흥합니다. 건설업에 있는 인부들, 뭐 인권, 일하시는 분들 구인이 뒤집어져. 고용도 증가하고. 비용이 이렇게 높은데도 증가합니다. 자, 자동차. 우리 코로나 때 어땠죠? 불과 작년만 하더라도, 작년에 안 기다렸나? 재작년만 하더라도 코로나 때 내가 우리 차 살라 그랬어. 뭐 소렌토나 카니발이나 얼마나 기다려야 된다고 그 세일즈맨들이 그랬죠? 차 살라면 적어도 1년. 그리고 해외 수입차 이런 것들은 아예 못 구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냥 2년에서 3년 얘기하더라고요. 그런데도 다 기다리면서 샀죠. 미국엔 중고차 가격이 오히려 더 비싸 그래버리니까. 그래도 수요는 꺾이지 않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기업과 가계가 여윳돈이 많다는 겁니다. 자산 증가 효과가 확실하게 일어났다는 거예요. 자, 현재 자동차 어떻죠? 미국의 중고차 시장 어떻나요? 지금 새 차를 계약을 하는데 카니발이 됐고 뭐 카렌스가 됐고 기다리나요? 물론 기다리는 뭐 마케팅 전략도 있고 기다리는 차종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기다리나요? 예전처럼 돌아갔어요. 며칠이면 받고 그럽니다. 특정 이런 일부 모델들만 기다리지 그렇게 기다리지 않아요. 자, 건설업 시장은 어쩌면 어떻죠? 대리점마다 이제 차가 빵빵하게 있더라고요. 건설업 시장도 꺾였습니다. 꺾였죠. 예전에는 DP되어 있는 것들 좀 이렇게 매장에 깔아놓죠. 그 차들도 금방금방 나가. 근데 지금 그렇지가 않아. 건설업도 마찬가지고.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까지 올해 상반기, 작년 여윳돈이 넘쳐나고 기업들과 가계들이 먹고 살만 했다고 하면은 이제부터 슬슬 그 여윳돈이 떨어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자, 한 가지 단적인 예로 지난 1분기, 4분기 미국 가계부채 상한액을 한번 봤습니다. 가처분 소득의 9.6%로 1980년도 이후에 최저 수준이라 그래요. 이게 무슨 뜻일까? 포르쉐도 피 빠졌다더라고요. 포르쉐가 피가 피, 그 피. 아, 피 주고 샀는데. 나는 피가 빠졌다 그래서 피가 왜 빠졌지? 파킹이 빠졌나? 피 붙여서 산다 그 말씀 하시는 거죠? 시계도 그렇고. 아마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 지금 롤렉스 피 붙나요? 아직도 피 붙여서 파나? 아, 근데 롤렉스는 좀 모르겠다. 거기 또 파는 게 또 몇 점 안 나오니까. 또 혼수나 이런 것들도 몰리면. 포르쉐 아직도 그 막 비싼 막 금통이랑 좀 많이 찾는 그 브랜드. 그 브랜드가 아니지. 그 종목들. 걔네들. 피 붙여서 파나요? 성골, 진골 막 그러던데. 뭐 롤렉스를 안 사봐서 모르겠습니다. 자, 롤렉스 한번 사보는 게 꿈인데. 자, 다시 돌아와서. 지금 보시면 미국 가계부채 상한액이 그 9.6%라고 합니다. 굉장히 낮은 수준이죠. 1980년도 이후에 최저 수준이라 그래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미국인들이 부채를 갖고 있는 것도 지금 상환하지 않았다. 부채를 상환하지 않았다. 그럼 부채는 부채대로 어떻게 해요? 소비하고 어디에 뭐 주식 투자라던가 어디에 쓰고 상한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지금 소비가 잘 나온 이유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 자, 코로나 때 수많은 달러를 찍어서 뿌렸대. 근데 그 돈들을 막 미국인도 똑같이 우리 한국처럼 대출받아서 뭐 주식도 사고 뭣도 사고 제로금리니까 그렇게 했을 건데 그거를 대출 상환하는데 썼어. 그러면 재무 건전성은 어때요? 기업이나 가게? 여기서 얘기하는 가게니까. 자, 가게 재무 건전성 어떻죠? 내가 만약에 돈 넘쳐났는데 여윳돈으로 부채를 상환했대. 재무 건전성 좋습니다. 앞으로 연말, 내년 상반기, 내년 그렇게까지 흔들리지 않아요. 근데 상환하지 않았어. 상환하지 않았다는 건 어디로 들어갔다는 거예요? 우리 소비시장, 아니면 뭐 노동시장, 여기저기 아직 소비하고 다닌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지표 좋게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코로나 이후로 구인이 계속해서 하는데 구인이 부족해. 우리 서비스업들. 음식점에서 뭐가 잘못됐어. 좀 막 그 출근 시간도 늦고 너무 불량해. 너 나가. 알았어, 나갈게. 그러고 나서 다음 앞에 가게로 갑니다. 앞에 가게에서도 사람을 못 구하니까 아, 막 너무 싫어도 막 참아. 안 되겠다, 너 나가. 알았어. 그러면 2층으로 올라갑니다. 과장 못해서. 우리 저번 시간에 뭐 배웠었죠? 화이트 칼라, rich, 뭐 배웠죠? Recession. 우리 김민님, 좋은데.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white collar recession, rich cession 배웠죠. 보통 1980년도 이후에 <clears throat> 경기가 침체되거나 경기가 안 좋을 때는 중하위권 소득들, 소득이 낮은 분들이 제일 먼저 타격을 입었는데 지금부터는 어떻게 된다? 지금은 화이트 칼라, 양복 입고 IT 기업들, 사무직들, 중상위권, 중위권 이상인 분들이 먼저 잘린다. White collar recession 우리 배웠었죠, 저번 시간에. 지금 구인이 계속해서 부족해, 서비스업은. 그렇기 때문에 임금이 어떻게 돼요? A라는 가게에서 100만 원을 주겠대. 야, 안 되겠다. 100만 원 줘 사람이 안 구해져. 110, 120, 130, 140. 임금은 계속해서 상승합니다. 가계소득은 어떻게 될까? 가계소득 예전보다 더욱더 증가를 하죠. 지금 서비스업 직종의 일을 하시는 분들이 금방 그만둬도 금방 일하고 워낙 많이 구하니까 좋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플레이션도 크게 떨어지기 힘들고 임금 상승률이 올라가니까 그렇기 때문에 고용지표도 좋게 나오고. 자, 그리고 한 가지 또 문제점. 이번 연도 상반기에 코인이슈는 다 배웠던 것들 지금 복습하는 겁니다. 새로 배우는 게 아니에요. 이번 연도 상반기에 어떤 말씀 드렸죠? 미국 정부의 마이너스 통장 비교해드리면서 말씀드렸어.
연말에 아스팔트를 깔고 뭐를 막 깔고 일부러 막 써. 그래야 다음 내년에 있는 정부 예산안을 더 올려서 승낙을 받을 수 있겠죠. 자, 은행 가가지고 1억짜리 마이너스 통장인데 7천밖에 안 썼어. 고객님 3천이 남았네요. 내년에 한도 상향은 안 될 것 같습니다. 당연하죠. 근데 1억짜리를 1억 다 썼어. 마이너스 통장 이렇게 잘하셨어요? 야, 이자도 상환 잘해주셨고 내년에 1억 5천 해드릴게요. 그럼 미국 정부는 돈을 뿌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차피 내년 대선 표심 가져가려면 돈 미친 듯이 뿌려야 돼. 지금 연준, 각국의 중앙은행들 뭘 하고 있죠? 한은도 마찬가지고 금리 인상, 긴축, 장기 국채를 매도해서 긴축도 하고 시장에 있는 유동성을 걷어들이고 있습니다. 회수하고 있어요. 왜? 물가를 잡기 위해서. 근데 미국 정부는 어떻게 했다? 작년에? 미친 듯이 돈을 풀었다. 그러면 정부와 중앙은행의 금융정책 방향성이 같았다? 아니면 반대였다? 반대였다. 2021년도에 1조 달러 가까이 사회 기반 시설 뭐 강화 계획 해가지고 바이든이 서명을 했었죠. 그 이후에도 뭐 반도체, 친환경 에너지, 뭐 배터리 산업, 우리 뭐 IRA 그 법안이라던가 아니면 뭐 우크라이나 이런 그 전쟁 지원금이라던가 학자금 4천만 명 학자금 그 탕감해 주는 거. 물론 아직 통과를 안 했지만 이런 부분들도 마찬가지고 인플레이션 해가지고 그 1인당 작년 7월부터 샌프란시스코 포함해서 22개 주인가 30개 주 가까이 지원금을 줬죠. 물가 너무 높다고. 이런 것들도 다 포함. 정부는 돈을 뿌렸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미국만 뿌렸을까? 지금 중국 뭐 하고 있죠? 중국 뭐 하고 있나요? 경기 부양하고 있죠. <clears throat> 유럽은 어땠죠? 이번 연도 상반기에 루이비통 그리고 에르메스 이런 그 뭐 구찌 뭐 디올 얘네들이 잘 나갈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 <clears throat> 물론 뭐 다양한 이유들 우리 방송에서 배웠지만 유럽 정부들도 시장에 돈을 뿌렸다. 왜? 힘들기 때문에. 8,500억 달러 상당 규모의 지출안을 발표하면서 돈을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각국에 있는 중앙은행들과 정부들은 금융정책 방향성이 반대로 달랐다. 한 사람은 돈을 뿌렸고 한 사람은 돈을 걷었다. 그랬기 때문에 지금 미국 증시부터 시작해서 올해 상반기 이렇게 좋은 흐름이 소비까지도 나올 수 있다. 이제 좀 이해되시나요? <clears throat> 미국 증시는 좋은데 경기 침체 지표는 막 너무 계속 뚜렷해지고 경기 침체라 하는데 미국 증시는 막 주식은 올라가고 AI주가 막 갑자기 급등하고, 지금 시장이 바라보고 시장이 흘러가고 있는 이유, 흐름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판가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지표가 뭐냐면 <clears throat> 뭘까? 가장 중요한 지표. 이게 진짜 거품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진짜 시장에 참여자들이 얘기하는 no landing, 골디락스, 경기 침체는 없이 물가만 빠지는, 누구 말이 맞는지 알 수 있는 시점과 행사, 일정, 뭘 보고 알 수 있을까? <clears throat> 8월에 결정됩니다. 8월에 어떤 지표? CPI. CPI도 맞고 근원 PCE도 맞습니다. 자, 보세요. 아, 요것도 좀 시그널인데 조금 어려운 시그널이기 때문에 정규방송 다루겠습니다. 이거 한번 풀어서 해드릴게요. 나중에 우리 멤버십분들. 자, 7월 달까지 우리 7월 12일 날 발표되는 미국 CPI는 코인이슈가 좋게 나올 거라 말씀을 드렸었죠. 왜? 기저효과 작년 동월 대비이기 때문에 작년 6월달 미국 CPI가 9.1%를 찍었습니다. 그럼 이번 연도 6월달 미국 CPI도 당연히 낮게 나오는 게 정상이겠죠. 하락률로 따지니까. 그럼 3% 초반, 중, 후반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 뭐 중반까지 나오겠죠. 8월 달부터는 달라요. 이 CPI 작년 그 기저효과가 꺾이기 시작합니다. 사라집니다. 그러면은 8월 달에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지표가 뭐냐면 CPI랑 PCE 지표인데, 자 보세요. 8월 달에도 우리가 봤을 때 유의미하게 물가가 빠져. 그러면 지금 미국 증시 올라가고 경기 침체는 없다, 골디락스다, no landing이다 이렇게 외치는 분들의 view가 좀 더 가깝습니다. 근데 만약에 8월 달에 유의미하게 물가가 빠지지 않아. 오히려 더 올라갔네? 아니면 아예 오히려 그대로야. 그럼 이게 무슨 뜻일까? 이게 무슨 뜻일까? 이번 연도 상반기부터 6월까지 9%에서 3%까지 떨어지는 이 인플레이션이 어떤 인플레이션 하락이었다? 변동성이 심한 에너지, 원자재, 얘네들 가격이 빠지면서 크게 하락을 했다. 그럼 우리가 우려하고 있는 렌트비, 인건비, 끈적끈적한 얘네들은 빠지지 않았다 라는 뜻이겠죠.
이해되셨나요? 자, 그리고 8월 달에 유의미하게 안 꺾였어. 그러면 코로나 때 어떻게 됐죠? 수출이나 이런 유통량, 그 유통망들이 마비가 됐었죠. 그러면서 물가가 더 올라갔습니다. 휴지를 공급받아야 되는데 조달을 못 받았어. 휴지 가격이 막 폭등하면서 물가가 올라가. 근데 지금 다시 유통량이 어떻게 돼요? 유통망 공급이 원활해졌죠. 수출 제대로 정상화됐고 코로나 없어짐에 따라서 물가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이번 연도 상반기에 물가 떨어진 게 유통망 공급이 원활해져서 이렇게 물가가 하락했나? 알 수 있겠죠. 만약에 크게 떨어지지 않았다 그러면 아, 에너지랑 원자재 얘네들이 하락했고 유통망 공급이 원활해져서 이렇게 물가가 떨어졌구나. 알 수 있다는 겁니다. 8월 달에. 근데 만약에 유의미하게 떨어지지 않았어. 그러면 아, 유의미하게 떨어졌어. 그러면 진짜 물가가 빠지는구나. 떨어지지 않았어. 아, 에너지 원자재 유통망 공급 이거 원활해졌구나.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8월달 CPI, PCE 보고 알 수 있는데 지금 PCE 지표가 어떻죠? PCE 지표는 뭐냐면 변동성이 심한 에너지, 원자재 이런 것들을 제외한 지표입니다. 근원 물가 지표죠. PCE 지표는 지금 어떻나요? 자, 우리 아까 배웠던 거 6월 30일 날 근원개인 소비 지출 발표되죠. 이전에 4.7% 나왔어. 월가 예상치가 4.7. 그러면 근원개인 변동성이 심한 지표들 다 제외하고 근원 지표 요거 빠질 거라 예상하는 거예요? 아니면 아, 빠지지 않는다 예상하는 거예요? 빠지지 않는 거에 한 표를 던지는 거죠. 그럼 우리가 요 지표를 딱 봤을 때 아, 그러면 이번 연도 상반기에 물가가 3%대까지 하락한 거는 에너지나 이런 뭐 그 원자재라던가, 원자재 같은 경우도 중국이 이제 reopening 효과가 막 좋지 않으니까 원자재 수요가 또 떨어지면서 얘네 떨어지고, 아, 유통망도 계속 공급이 원활해지면서 물가가 하락했구나. 빠질 게 빠졌구나. 그러면 앞으로 빠지지 않는 것들은 힘들겠구나. 그렇게 또 우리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가를 다시 한번 시장에 대입을 하고 시장에 반영되는 시점은 언제다? 8월 달부터 지켜보셔야 된다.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 서머 랠리는 안 오는지. 자, 참 근데 뭐 어디 방송에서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비트코인 조금 올랐다 그래서 막 서머 랠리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서머 랠리 의미 있을까? 의미 없어 보입니다. 의미 없어 보여요. 의미 없어 보인다. 서머 랠리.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